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공돌이 요울입니다. 또 주말이 찾아왔네요. 오늘 비가 조금 오더라고요. 아씨, 이런 비가 산불 났을 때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튼 비 오는 주말입니다. <laughs> 금요일이고요. 저녁이고. 어, 이렇게 또 저번 주에는 제가 영상을 안 올렸었죠, 아마. 그 아무 일도 없었어요, 진짜. 이번 주도 아무 일도 그냥 무난한 무탈한 한 주가 지났어요. <laughs> 이런 매주 이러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심심할 것 같기도 하고 그 삶에 그게 없잖아요. <laughs> 물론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보다는 낫긴 낫겠지만 <laughs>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할 얘기도 없고 뭐 그렇다 보니 뭐 먹을 것도 뭐 짜다라 제가 뭐 좋은 음식도 못 보여드리니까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뭐냐, 참 옛날 생각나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정말 치밥입니다. 치밥. 옛날 통닭이고요. 반마리예요. 반마리는 따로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옛날 치킨, 옛날 통닭, 그냥 생 후라이드, 그리고 그냥 쌀밥, 치밥, 정말 치킨앤밥이에요. 제 왜 옛날 생각나서 이렇게 했는가 하면은 예전에 필리핀 친구들하고 같이 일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래이래 어울리다가 초대받아서 뭐 식사도 같이 했는데, 아무래도 필리핀하고 한국하고 식문화랑 식습관이 완전 다르잖아. 아, 완전? 뭐 하여튼 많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초대를 해서 갔는데 이제 식사 대접을 해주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이제 이래, 이래, 통으로는 아니고 이제 토막 쳐서 이제 진짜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도 아니에요. 후라이드 치킨에 밥을 주더라고요. 이게 저는 조금 그랬거든요. 어, 아무것도 없어. 야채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 토마토 슬라이스 쓴 거 두 조각 딱 그렇게 해서 주더라고요. <laughs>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저는 솔직히 치킨의 밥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하물며 매운 양념도 아니고 그냥 후라이드의 치킨의 밥은 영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때 먹었을 때 뭐 상황이 그래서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꽤 괜찮더라고요. 근데 밥은 우리처럼 이런 밥은 아니, 찰기 있는 밥은 아니고 안남미죠. 그 막 퍼석퍼석 날리는 밥, 그 밥이었거든요. 그 밥하고 치킨하고 꽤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생각나서 오늘 한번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서 그, 참 그때 제가 치킨 먹는데 맥주 달라니까 그 필리핀 친구들이 밥 먹는데 무슨 소리냐고, 밥 다 먹고 나서 술 먹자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밥 먹을 때 반주하는 거 참 좋아하는데 좀 식습관이 다르죠? 자, 아이고야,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저도 고생 많았고, 그럼 고생하신 모든 근로자분들을 위하여. 아, 손 깨끗하게 씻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그때 생각나서 젓가락 안 가져왔어요. 포크하고 숟가락 갖고 왔어요. <laughs> 물론 손으로 먹을 거지만 다리를 먼저 싹 뜯어서, 아, 그렇지, 이렇게 딱 뜯어줘야지. 좀 더, 좀 더. 어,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오, 뜨겁다. 오, 간만에 뜨거운 거 먹어보겠네요. 소금 톡톡 찍어서. 음. 먹고 밥도. <laughs> 저는 진짜 그 친구들 만나기 전까지는 이런 조합은 저는 진짜 생각도 안 해봤어요. 음. 그때 먹은 그 맛은 솔직히 차이가 있지만 근데 그 생각이 살짝 나긴 하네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은 이 음식들을 식초에 잘 찍어 먹더라고요. 식초에 우리처럼 이렇게 진한 식초는 아니었, 아니었어요.
흰색 식초, 화이트 식초에 그 베트남 땡초 있죠? 조그마한 거 페페로치노, 페페로, 페페론치노 같은 거. 그거 몇 개 딱 골라가지고 그 약간 양념 해가지고 양념한 식초에다가 잘 찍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화이트 식초는 없으니까 그냥 발사믹 식초 갖고 왔어요. <laughs> 올릴라나? <laughs> 음, 그냥 그래요. <laughs> 그 식초가 일반 식초에다가 그냥 청양고추 해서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나마 치킨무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때는 치킨무 없었어요. <laughs> 와, 그러고 보니 한참 됐네요. 뼈버리는 봉지를 안 갖고 왔네요. 닭다리 하나 더 갖고 왔어요. <laughs> 어머니께서 안 드신다 해서 반마리만 갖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식으면 어차피 맛 없어지는데 그냥 제가 닭다리 두 개 다 먹을게요. <laughs> 아마 내일 어머니 안 드실 것 같거든요. 남는 거는 아마 염분기 빼서 고양이 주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아, 또 이래 먹으니까 조금 새롭긴 하네요. 그게 그때 당시에 그래도 나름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 매운맛의 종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 마냥 이렇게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구할 수 있는 매운맛이 이 타바토, 타바스코 소스밖에 없었어요. 밥에 뿌려서 먹었거든요. 조금 뿌릴게요. 이 밥에다가 타바스코 소스를 이렇게 뿌려서 먹으니까 그나마 좀 매운맛이 충족되더라고요. 일단은 한잔하고, 아, 치킨 뜯고, 음.
음, 제 맛은 훨씬 나아요. 음? 이 손은 기름 안 묻히려고 젓가락을 안 갔는데 젓가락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에이, 괜히 숟가락 포크 갖고 왔네. <laughs> 한국 사람은 젓가락 있지만 이게 완전 손이죠, 손. 근데 이렇게 먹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저는 옛 추억에 잠겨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는 거지. 되도록이면 제대로 갖춰서 드세요. <laughs> 음. 바사미 식초는 괜히 갖고 왔다, 씨. 아깝다. <laughs> 음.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는 시장이 반찬이라고 참 맛있네요. 아, 이거를 쫙 뜯어서 요래. 아이고야, 씨. 어, 어. 음. 뜯어서 넓적 다리부터 음. 먹고 음.
음. 저는 옛 추억을 되살려서 이렇게 진짜 그냥 맹 후라이드 치킨에 쌀밥을 먹어 봤는데요. 추억은 추억일 뿐인 것 같아요. 아, 맛이 없진 않아요. 흰 쌀밥 당연히 맛있죠. 우리나라 쌀, 우리나라 쌀이 얼마나 품종이 좋아요. 참 맛있죠. 요즘에는 일본 사람들도 와서 막 사재기 해간다는데 치킨 당연히 맛있죠. 오, 너무 맛있지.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합쳐서 먹었는데 맛 없을 수는 없잖아요. 한데 추억은 추억일 뿐. <laughs> 저한테야 맛있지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그냥 저냥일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또 저한테는 푸짐한 저녁상을 오늘 한번 즐겨, 즐겨 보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아시죠? 저 이거 다 먹어요. 버리는 거 아니에요. 다 먹어요. <laughs> 제가 먹는 게 원체 느려서 먹는 것까지 다 찍으면은 영상이 한 시간 뭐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술까지 마시면은 밥만 먹으면은 아마 삼십 분, 술까지 먹으면은 뭐 한 시간 넘어갈 거예요. <laughs> 좀 천천히 느긋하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막 또 이게 유튜브도 보면서 하는 걸, 먹는 걸, 하는 걸, 먹는 걸. 그래서 이제 먹는 장면은 <laughs> 제 영상에는 잘 없어요. 하지만 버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럼 막잔 할게요. 자, 일주일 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이번에는 일주일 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오늘도 푸짐한, 저한테만 푸짐한 만찬을 즐겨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짠! 아. 음. 음. 안녕.